자, 십팔 학년도 삼월 고이 삼십구 번 문장 삽입 문제였는데요. 이거 생각보다 쉽다. 봐봐요. 여기 보시면 on the other hand가 있어요. 앞에 거랑 같은 내용, 다른 내용?
아, 네. 다른.
다른 내용이죠. 요거 정말 중요했거든요. 여기 위에 보세요. 봐봐요. Not all that far removed from its natural state. 자연 상태로부터 멀리 떨어졌다, 안 떨어졌다? 제거됐다, 안 됐다?
아니.
안 됐다. not이니까요. 그렇죠? not이니까 제거 안 됐다. 근데 on the other hand 뒤에 far removed from the original state. 그럼 이거 natural이 original이죠. 그렇죠? 그럼 원래 상태로부터 멀리 제거됐다, 안 됐다, 뒤에는?
아니, 됐다.
됐다. 그럼 앞에는 제거 안 됐는데 뒤에는 됐다. 어디요? 이 번이 답이 돼야 되죠. 그렇죠? 한번 볼게요. 그러면은 by acting on, 작용함으로써요. 그렇죠? Either natural or artificial resources니까요.
인공광
그렇죠. 자연이든 인공 자원에다 행동을 취함으로써. 근데 뭐를 통해서 취하니 봤더니 through techniques니까 기술을 가지고 자연 자원, 인공 자원을 활, 어, 활용을 했더니 we alter, 우리는 바꿀 수 있대요. 그 자원들을 in various ways니까 다양한 방식으로 바꿀 수 있답니다. Thus, 그러므로 we create, 우리는 만들어내요. artifacts니까 조형, 인공 조형물, 인공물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렇죠? 가공품을요. Which, 그리고 가공품이라는 것은 form an important aspect니까 중요한 특성을 만들어낸대요. Of technologies, 기술의 중요한 특성을 만들어낸답니다. A plastic cup, 계속 가공품 나옵니다. 아, 여기 먼저 나와있죠. Clay pot이니까 도자기는요, 솔직히 그 본연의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아예 잃어버렸어요?
잃었어요. 이런
도자기는
신다 신다.
흙이잖아요.
네.
그럼 여기서는 잃어버린 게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이게 일 차 가공품이라고 하죠, 보통. 근데 플라스틱은 이 차 가공품이죠. 왜?
소장시켜.
그쵸. 석유를 추출해내서 그거를 열을 가열해서 플라스틱을 만들어냈으니까 더 이상은 석유의 성분이 안 남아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도자기는 is an example of material artifact니까 물질 가공품의 예시고요. Which, 그리고 그게 그쵸. Although it is가 생략된 것 뿐이죠. So transformed by human activity가 인간의 행동에 변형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 도자기는 어떻다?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 않은 거예요. 제거되어 있지 않은 거예요. 자연 상태로부터요. 그러니까 약간 딱딱한 흙이 된 거죠. 딱딱한 흙. 깨지는 흙.
그렇네.
그쵸. 근데 반면에 이제 반면에가 먼저 있었어야 되는데 여기 사이 낀 것뿐이에요. 반면에 플라스틱 컵이라든지 컨택트 렌즈라든지 컴퓨터 칩은 다 플라스틱, 즉 석유에서 나오는 재료들이 있긴 하지만 그 본연의 성질을 이거 뭐에서 만들어진 거면 알기가 사실 힘들죠. 그렇죠?
그래서 그러한 이 차 가공물들은 are examples of artifacts니까 가공품의 예시인데 that이 주격 관계사로 꾸미고 있죠. Are far removed from the original states니까 원래 상태로부터 상당히 멀리 떨어져 있는 거예요. Of the natural resource니까 천연 자원으로부터요. 근데 그 자원이랑 needed to create them니까 이 차 가공물들을, 즉 플라스틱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필요로 되어지는 천연 자원의 원래 상태로부터 상당히 멀리 떨어진 가공품들의 예시라는 거죠. Artifacts, 가공품들은요, can serve, 수행할 수 있는데요. 역할을 수행하는데 as resources, 자원으로서 작용을 하는 거예요. In other technological processes니까 이게 중요해요. 도자기는 또 다른 재료가 될 수 있어요. 도자기로 뭔가 또 새로운 가공품 만들 수 있어요? 아니죠. 자, 아까 가공품이라고 얘기한 게 얘네들은 삼 차 가공품도 만들 수 있다. 그게 무슨 말이면 컴퓨터 칩이 모이면 뭐가 돼요? 컴퓨터가 되죠. 그럼 걔는 삼 차 가공품이죠. 그렇죠? 그래서 this, 그래서 가공품이 이게 이 차 가공품 플라스틱 얘기하는 거. 플라스틱은요, 다른 기술적 과정의 자원으로도 쓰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this is one of the important interaction effect니까 중요한 상호작용 효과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어디에 있는? Within the technological system이니까 기술 체계 안에서요. 달리 말해서요. In other words, 달리 말해서 each new technology, 각각의 새로운 기술은 increases, 증가시킨데 the stock of available tools니까 사용 가능한 도구의 축적, 재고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사용 가능한 자원의 재고가 되는 건데 그 도구랑 자원이라는 것은 can be employed, 사용되어질 수 있는 거예요. 뭐에 의해서? 다른 기술들에 의해서요. 뭐 하기 위해서? Produce new artifacts니까 새로운 가공품 만들기 위해서. 이거 좀 내용이 어려운데, 자, 이걸 컴퓨터라고 볼게요. 새로운 가공품을 만들기 위해서 컴퓨터요. 컴퓨터를 만들기 위해서 기술에 의해서 사용되어지는 자원이라는 건 플라스틱 컴퓨터 칩이요. 그렇죠? 컴퓨터 칩. 그게 계속 쌓여 있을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얘기한 거예요. 내용은 어려웠지만 어쨌든 답은 이 번이었었죠. 그렇죠?